아,
아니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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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하 내려가긴 있어?
저분, 그분 아니신가? 그때 시끄럽게 하신 분? 다음 6월 11일이요? 6월 11일. 예, 여기 있습니까? 아, 예. 내려가시죠. 음, 저 오셨네? 참, 뭐 이런 일이 있어. 아, 네.
이렇게 해놓고 4월 말까지는 보석 인용을 할 수 있는가?
아니, 뭐 관련 서류를 조금 더 요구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거 읽어보고 또 판단을 한대잖아. 뭐 부족한 서류 내면은. 그럼 뭐야, 이제 오늘은커녕 또 4월 달에도 또 안 나온다는 소리잖아.
어디 갔어요? 저기 우리 강승영, 성영 씨하고
아니, 안 갔어요. 왜 내려갔어?
내려간 거야? 거기 다 나왔을 거 아니야. 다 나온 거예요? 네. 나는 저쪽에 있었어.
예,
송 대표 쪽에 있었어.
나는 저 판사 두 분 봤는데 허영보다 허경영인가 누구보다 더 낫지.
예, 예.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아래쪽에 가셨을까요? 아까 그 그 위에
내려가지. 누구? 누구?
아까 김성용 사무총장, 예, 강성용, 예, 예,
강성령? 강성령 총장?
내려가셨어.
예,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내려가셨다네요. 예, 예, 로비 쪽에 계신가 보네요.
응, 내려갔겠지.
예.
내려갔어. 걸어 내려갔어.
아, 걸어가.
다리 안 아프가니?
으따, 참말로.
화살 맞지 않으려고 기한이 말하는 것처럼 활동하는 거야.
참말로. 왜 6월 달까지. 아, 참말로. 징하네, 징. 화장실 좀.
예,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다음 11일?
6월
예, 6월 11일.
6월?
예.
5월이 아니고?
6월.
선거 끝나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거라니까요.
대선 끝나고.
아, 그러면 보석 안 해주려고 그런 건가?
네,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이거.
근데 뭐 서류를 조금 더 준비하면은 인용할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네요. 뭐 서류가
그러네. 대선까지 못 나온다는 소리네.
네, 맞아요. 예. 선거 끝나고 일부러 선거 영향 주게 하려고 이재명 민주당. <clears throat> 그래서 일부러 시간 끌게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땐 그래요.
에이, 글쎄.
제가 볼 땐 그래요, 진짜.
아, 이제 면도 하셔서 다행이시. 최정 목사님.
그리고 그 와중에 전화번호를 몇 명을 받았는지 아세요?
예. 응. 우와, 난 왜 늦게 오셨는가 했더니,
아니,
집회장으로 갑시다. 집회장.
예,
거기에서 받은 거예요.
예, 잘하시요.
그냥 핸드폰 돌렸어요. <laughs> 앉아가지고.
아, 예, 예, 예. 전화번호를 안 받으셔도 되는데.
전화, 아, 그래요?
아, 어디 사시는 것과 이름.
아까, 그러니까 서울, 충남, 서울.
예.
그 나머지 분들은 거기를 안 적어주셨어요.
예, 어디 있어요?
있잖아요.
응.
거기로 가기로 했으니까.
응. 예.
어디 집회하시는가?
아까 한대잖아.
예. 아, 참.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선거 끝나고.
아, 예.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황 교수님은 그 홀 안에서 뵀어.
예.
좀 아까 걱정 안 했어.
이렇게 뵙기 어려운 분인데 우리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사진, 사진.
언제 이렇게 이 위대하신 분들하고 사진 찍어보겠어.
산수 못하면은
이경민 위원장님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갈수록 위대해가지고 3인분씩 먹고.
저 앞에가 찍어주세요. 아니 같이 한번 찍으시게 같이.
근데 못 찍게 할 걸 여기? 찍게 해?
아이, 괜찮습니다. 예.
아, 네네네네네네.
그 뒤에서 찍을게요.
예, 우리 위원장님은 아주 사진을 잘 보내주셔가지고
음.
저도 있어요.
나는 믿어. <laughs> 아니 나하고는 허구도 안 하고 늦게 조금 지각했어. 네, 옷을 뒤에. 아, 봤지. 네.
그러니까 다들 이야기하더라고.
어디서 하지? 오늘인가?
예, 교대 6번 출구. 오늘 7시에 7시.
아니 6번 출구라는 거는 그냥 야외에서 하는 거야. 예.
예.
근데 입장료를 받아?
아니. 집회 중에.
아 그러니까 7시. 거기 뭐지? 거기 무슨
그 지금 관찰 앞에.
그러니까 거기 위치가 어디냐? 여기 내려가서 이렇게 사거리. 여기서 해야 뭔 소용이 있어? 집 앞에 그 최대한 집 앞에서 가까운 거지. 그러니까 그
음.
저쪽에 있는.
앞에서는 이제 허락을 안 하니까 최대한 가까운.
아이고. 아이고, 누구신가요?
어이구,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아유, 먼 길을 오셨네요.
아까 입구에 서 계셨었는데
아유.
예.
혼자 오신 거예요, 오늘은?
아,
아니, 어제 왔습니다.
아, 어제 오셨어요?
예, 일 좀 보느라고.
오.
근데 이거 뭐, 오늘은 안 되겠죠. 예.
이제 판사가 검사한테 얘기했잖아요.
뭐, 준비 서류를, 예.
보석으로 풀려줄 테니까 좀 너희 알아라,
예.
자려서
알아라. 그렇게 미리 지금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
음.
나는 다음 주에는 100% 나온다.
예. 아, 다음 주?
다음 주요?
그리고 재판 날짜를 6월달로 미뤘잖아요.
네, 6월 10일.
예, 대선 이후로.
미룰 이유가 없거든.
우리 여기 지난번에 항상 서 있던
예,
미룰 이유가
데 있잖아. 거기에 지금 있어.
대선 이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보석으로 풀어주고
음.
아,
보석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게끔 딱
음.
그렇게.
그 서류를 못 만들겠습니까? 그 서류 제출하면 간단하잖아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제출만 하면
그쵸.
예, 예.
인용하겠다 그런 의도로
네.
그 판사가 방어권을 보장하려니까 이 정도는 서류를
들었어요. 그러죠. 예. 예.
나도 그렇게는 들었어.
보장해주면 하겠다.
아이고, 좋습니다. <laughs> 오늘은 안 되더라도 다음 주 중으로는.
그럼 다음 주쯤에.
예. 그러니까 거기 그 관련 서류만 하면은 된다.
그러니까 서류만 제출하면 되니까.
근데 그 서류 하기가 힘든가 봐. 본인이 직접 나와서 다 해야 될 서류인가 봐. 아까 전에 강 총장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유, 근데 아우 어찌게요.
나오시면 앞에 나오시면 본인이 직접 다 준비해야 된다.
어찌게든 만들어야죠.
오늘
국회의원들을 만나고 국회의원들이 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아유, 어휴, 했습니까?
그 이후에 얘기를 들어봐야지 알겠잖아요.
거야. 그래서 입장 곤란한 것이 아니야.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직 그래서
아유,
수고가 많으세요.
예, 예. 뭐, 예, 오늘은 안 되더라도, 예, 들어가세요.
보석 나와야 되는데 어떡하지?
뭐, 다음 주 중으로 말씀하시기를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은 이제 다음 주 중으로 좋은 소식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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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근데 그게 만만치가 않아.
않을까 말씀하시네요.
왜냐하면 본인이 직접 해야 될
예.
예.
서류들이요.
근데 뭐, 어찌게든 해야죠.
그렇지.
아이, 어찌게든.
본인이 또 제출해야 되는 그런, 예.
서류들이 막 있나 봐.
예, 어찌게든 해야죠.
그러면 이제 다른 국회의원들도 부담.
사모님.
왜 혼자 계세요?
그렇지.
우리 미우공방 선생님하고 인터뷰 하셔야죠.
직접 해야 돼. 다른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 그러잖아. 그러면 하기가 더 본인이 하셔야 쉬운데
오늘은 뭐 자리가 다 시간 안 나왔어요.
예.
다른 사람한테 시켜갖고 해야 되는 서류들이 아니 나
그러니까,
그 보석은 되겠죠?
그러니까 애로사항 있다고 말씀하시잖아.
돼요, 돼요.
예, 되는데 이제 그,
서류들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 강 총장님 나오시면서 본인이 나오셔서 해야 될 서류.
서류 제출하고 그 명분이고 될 것 같아요, 바로.
그러게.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2주 안에 다음 주 빠르면 다음 주 아니면 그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어, 예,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아요.
사모님이 대표님의 편지를 받아서 사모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이 서류를 하나를 받아내기 위해서는 2주, 3주가 또 걸려버린다는 거야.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우리 팀 다 왔은가? 어디 집회 장소로 가신다 하던데.
왜? 그러면 이게 대표님이 그분한테 예를 들어서 내가 박옥장님한테 박옥장 너 이거 알지? 이거에 대해서 저기 좀 해줘 하면은 바로바로 해갖고 이걸 줘볼 수가 있는데
예? 아니, 저 호송차는 아니지?
그치, 그치. 중간에서 전달하는 사람은 제대로 모르니까.
또 이걸 해가지고
차
예?
이분을 만났어. 내가 위원장님을 만났어.
다른 피고인들하고 같이 하니까 좀 늦게
위원장님이
예,
나올 거예요.
또 이것을 또 이렇게 위원장님이 이제 사실 저기가 안 되면 이제 위원장님 선생님 쓰는 거니까 이걸 이제 이렇게
그죠. 예. 우리 어디로 가는가?
되게 어려운 입장이 많지 않은.
해서 그러게 이제 또 이걸 또 확인을 해가지고 또 사실 써서 이렇게 보내줘야 되니까 또 이게 시간이 걸려버려.
이쪽으로 가시죠. 예, 이쪽으로. 우리가 또 함께 해야 합니다.
아니요, 서류는 간단해서 이것만 제출하면 돼라고 하지만 이거
예, 함께. 아유,
근데 이제 이걸 대표님이 준비를 해야지.
준비하기까지가
해야 돼.
아유, 그렇습니까?
3월 또 시간이 빠르는데. 근데 대표님이 자료를 붙여가지고
저분 변호사죠? 아, 그러신 것 같아. 예.
정작 일을 해야 될 사람은 묶어놓고 자료를 준비하라면 누가 자료를 준비해? 어제도 아무것도 아닌 이 지기들이 이미 다 저기 자기들이 또 된다고 한다고.
아, 참.
왜 다들 안 오시지?
이쪽은 지금 다 광주에서 오신 분들이세요?
예, 지기들이 검사고 판사였고.
네. 저희 목포에서 오신 분도 계시네요.
아유, 그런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저 밑에 그 지난번에 그대로 같은데요?
진짜 이제는 저 판사들 쫓아내라고 우리 다시 한번 광화문 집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네.
내가 이제는 아주 요즘 열불이 터져서.
지기들이 판사고 검사고 지기들이 다 저기
아, 검사 못지않게 판사들도 정말 뒤집어 놓네요.
그니까요.
속 뒤집어 놔.
사법부가
그러니까 이거 진짜 광화문 집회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알아보러 갔지만 차가 금방 나가지가 않는다.
예, 맞아요. 예.
일찍 끝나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
다른
예, 그래요.
같이 모아서 가기 때문에 버스가 승용차.
오늘 재판 같이
오늘 굉장히 빨리 끝난 거네요.
오늘 재판 받는 사람이 한
처음이 이렇게 일찍 끝난 건 처음이에요.
네.
아마 여기저기 뭐 변호인께서 뭐 브리핑하는 거 끝나고 여기 와서도 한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될 거예요.
제 생각에
제가 볼 때 저거부터 하는 게 나을 거예요.
빨리 끝나요.
그러면 좀 다시 예, 예.
재영 씨.
우리 저 집회하는데 가실까요?
네.
저 아래에서 저기서 그죠?
바로 여기서.
예.
화장실 가셔서
아, 화장실 가 있어?
완전히 우리 꼬랑지 없어져 버렸어.
꼬랑지는 붙이고 댕겨야죠.
그러니까 도마뱀도 아니고.
아유, 그나마 오늘 조금이라도 희망적인 소식을 들어서 좋겠네요.
너무 하지만 본인이 서류 준비를 해야 하니까.
잘못 알고 있어요.
그래도 서류를 준비하면은 해준다고 하니까. 서류를 준비하면 해준다고 하니까.
그 서류가 지금 답답한
예. 아, 우리 대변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지.
오늘. 예, 속상한데.
맨날 혼자 방송해야 되고 진짜 그 볼 때마다 아이 진짜 씨.
속상해도 그 서류 준비하면은 그래도 보서 아, 그렇게 또 보시는군요.
증거가 다 검찰이 다 가져갔는데 변호인이 알아서 준비할 서류가 어딨고 송영길이 따로 준비해야 될 서류가 어딨어요. 같이 한 몸인데.
그게 아니고 목사의 서류니까 준비 금방 할 수 있어요.
목사형 컴퓨터 자체를 검찰이 다 가지고 갔고.
그러니까 목사형 관계자들이 정확한 서류 아니라도 그 내용이 있잖아요. 그때 카톡이나 보면 나온 내용이 있을 거예요. 목사연 지금 그 누구죠? 목사연의 그 박경미 기사이잖아요. 그분하고 목사연 소장했던 분들, 그분들이 그 <laughs> 직접 서류 보면 회의 자리는 없어도 그분들이 몇 달 며칠 했다는 거 전화하거나 그 했던 내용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만 제출해도 그게 증거 자료가 되죠. 그리고 자기들 자기 컴퓨터를 화면에 목사연 관련했다는 거 그 회의할 때 기본 뭐 회의 안건이라는 거 쓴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해도 되는 거지, 실체적인 거니까 꼭 형식적으로 무슨 소리 맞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검찰 쪽이 양쪽 그 재판장 봤을 때는 명분이고 그 정도 서류 제출하면은 보석해주겠다는 거예요.
아, 해주겠다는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걸 제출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잘 예, 그죠.
당연히 그 해야지. 대표님 저런데 어떻게
빨리 와야 돼.
없어도 만들어 갖고 내야죠. 저 집회하는데 가신다네요. 네. 아니, 라이브는 아니고 영상 촬영만 하고 있어요.
근데 지난주에는 또 숙제를 내셨을 때 목사연이 그럼 2021년부터 2023년까지 활동했는 걸 내라.
네.
저희 냈고.
근데 그 전 거를 얘기하네요.
또 오늘은
2017년 거부터.
더 2023년까지 더. 근데 그거를 사모님 방송에서 나와서 하셨던 말씀이지만 송영길의 머리에 2017년에서 2023년까지가 무슨 컴퓨터 엑셀
네. 예, 그죠, 그죠. 예, 그죠. 예.
그럼 본인도 휴대폰 일정을 봐야 되고 컴퓨터를 들여다봐야 아 내가 그쯤에는 뭐 남북 관계 위해서 이걸 했었지를 아는데
네. 그러니까 보석을 해줘야 하는데
컴퓨터는 검찰이 다 들고 갔고 송영길의 머리가 아무리 똑똑하다고 하지만 그런 하나하나 일정에 대해서 프로세스가 다 있는 것도 아니고 같이 변호사랑 맞춰봐야 되는데 변호사 접견 때는 노트북을 못 들고 가요. 휴대폰도 못 들고 가요. 두 사람이 앉아서 막연하게 어떻게 얘기하냐고요. 그 정해진 시간 안에 윤석열처럼 특혜를 받는 것도 아니고.
쉽지 않네.
재판부를 전혀 자극하고 싶지도 욕하고 싶지도 않지만 항간의 소문들이 제 걱정인 거죠. 특히 오늘 검찰의 그 평온한 모습, 재판 시작할 때 쓱 웃던 그 두 사람, 남자 두 검찰의 모습이 시작할 때부터 소름이 돋아서 왜 웃지 이러면서 저도 옆 사람한테 그랬거든요. 왜 웃지?
이야, 또 갑자기 무거워지네요. 네, 고맙습니다. 힘내시게. 네. 네. 오늘 집회 하시는가 보시네요. 네. 오늘 송영길 대표 재판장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여기는 집회 겸 이제 방송 하시는가 봅니다.
아이고, 금방까지 <laughs> 마음이 좋았었는데 지금 대변인 말씀 들어보니까 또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아, 참. 우리 검사님 두 놈이 씩 웃었다는데, 아, 마음이 무겁네. 아무튼 오늘 송영길 대표 재판 보았고요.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판사들이 무슨 관련 서류를, 그러니까 2021년, 22년, 23년 이 자료는 준비되어 있는데, 제가 들었을 때는 17년, 18년, 19년, 20년 그 관련 서류도 준비해라. 그러면 이제 보석을 인용해 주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저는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여러 의견이 있네요. 어떤 분들은 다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중으로 이제 나온다, 보석이 인용이 된다, 그런 말씀 하시는데, 예? 예, 그런 말씀 하시는데 또 정당한 대변인은 또 그렇지 않다. 그 관련 서류를 송영길 대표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준비해야 할 서류들이지 그걸 변호사들이 할 수는 없다, 그런 말씀 하셔가지고 또 마음이 무겁네요. 아무튼 다음 재판은 6월 11일입니다. 대선 끝나고 나서 이제 재판을 하려나 봐요. 아까 아무튼 그래서 저 대표의 말씀은 대선 이후에 내보기 위한 그런 보석이 아닌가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마음 무겁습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집회 영상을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